오늘자 꿈세계 보스 메뉴는 탈리사입니다. 그래서 탈리사에 들어가는 여러가지 조합과 신규 유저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기초적인 조합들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조합은 카투투카를 맨 앞에 두고요. 그 뒤에 에디를 배치합니다. 그리고 에디 왼쪽에는 카이, 오른쪽에는 스모키를 두는데 마지막 딜러를 메린을 둬도 되고요. 메이를 둬도 되고 둘 중에 진급이 잘 되고 번갈아 가면서 쳐봤을 때 데미지가 높은 걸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메아리를 용능술을 쓰시게 되는데 이제 용능술을 쓰고 치시게 되면 에픽 단계에 들어왔을 때 카투투카가 터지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카투투카가 너무나 빨리 터지게 된다면 이제 용능술을 충파술로 바꿔서 치셔도 되고요. 충파술로 치시게 되면 카투투카의 생존력이 많이 늘어나서 시간이 다 끝날 때까지는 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충파술로 바꾸시게 되면 용능술로 쳤을 때보다 데미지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에디가 용능술 버프를 받지 못해서 중간에 카투투카가 죽더라도 용능술을 쓰고 쳤을 때 데미지가 좀 더 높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메아리도 용능술과 충파술 둘 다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쳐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이건 레벨에 따라서 각자 느끼는 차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메아리는 반드시 두 개 다 번갈아 가면서 쳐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카투투카를 아직 완성시키지 못하시거나 카투투카가 너무 빨리 터지는데 충파술도 아직 개방이 되지 않으셨다면 사용해볼 수 있을 만한 원거리 딜러가 두 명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카투투카를 빼시고요. 카세디아가 용능술 버프를 받을 수 있도록 이쪽 오른쪽 아래 첫 번째 자리에 배치를 한 다음에 카투투카 대신에 카세디아를 넣는다든지 아니면 아르사의 진급이 좀 잘 돼 있으시면 아르사를 대신 넣으셔도 괜찮아요. 이제 보편적으로는 메린과 메이를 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빈자리를 채우실 수가 있겠지만 메이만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는 카세디아나 아르사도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투투카가 없으신 분들은 가지고 있는 원거리 딜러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쌍둥이는 없으신데 탈렌이 신화 플러스로 되어 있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추가 딜러로 넣었던 메린이라든지 메이를 빼고요. 에디를 왼쪽으로 뺀 다음에 원래 에디가 있었던 자리에 탈렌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에디와 메린을 쓰는 것보다 탈렌을 쓰는 게 훨씬 더 데미지가 높아서 혹시라도 탈렌이 완성되신 분들은 이렇게 쓰시는 게 기본적으로는 가장 좋긴 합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쌍둥이를 활용하는 조합인데 신화 플러스 이상부터 쌍둥이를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파란 머리는 오른쪽 아래, 분홍 머리는 왼쪽 위에 둡니다. 그리고 이 포지션을 계속 유지한 채로 여기에 들어가는 딜러들이나 다른 서포터들만 바꿔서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쌍둥이를 활용했을 때 가장 딜을 높게 뽑을 수 있는 조합이 탈렌과 에디를 밧줄로 묶어서 가장 앞쪽에 스모키를 두고 마지막은 카이를 둔 다음에 메아리는 용능술로 두고 치시면 굉장히 높은 데미지를 뽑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탈렌과 에디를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쌍둥이까지 썼을 때 크게 점수를 많이 올릴 수가 있고, 만약에 여기서 탈렌을 쓰실 수가 없다면 스모키를 에디와 같은 밧줄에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카투투카를 에디 앞에 두게 되는데 이제 이렇게 치시게 되면 아까 기본 배치와는 다르게 쌍둥이의 급속 효과를 스모키와 카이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카투투카의 생존력도 많이 올라가고 에디의 데미지도 급격하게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탈렌을 쓰실 수 없는 분들은 카투투카를 활용해서 쌍둥이와 함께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서 이제 카투투카를 쓰실 수 없는 분들은 아까와 같이 이렇게 메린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제는 쌍둥이를 쓰고 있기 때문에 보니를 투입해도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게 됩니다. 기본 배치에서는 급속이 높지 않기 때문에 보니를 쓴다고 해도 크게 효과를 볼 수가 없지만 쌍둥이를 사용했을 때는 보니를 썼을 때도 괜찮은 데미지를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투투카가 없으신 분들은 메린과 보니 그리고 메이까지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후긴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은 에디 앞에 후긴을 놔두셔도 괜찮습니다. 만약에 후긴을 쓰실 수 있는데 카투투카까지 같이 쓰실 수 있다면 여기서 카이를 빼고요. 후긴을 파란색 머리 앞쪽에 둡니다. 그리고 카투투카는 원래 있던 자리 에디 앞으로 가서 카이가 없이도 생존이 가능하다면 이렇게 쳤을 때 좋은 데미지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후긴까지 활용해 여러가지 조합들을 써볼 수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신규 유저분들이 탈리사를 칠 때 조합할 수 있는 방법인데, 이제 에디와 스모키, 카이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카이 같은 경우에는 신화 플러스가 안 돼 있어도 일단은 넣으시는 게 좋아요. 특별히 다른 힐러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으실 게 없다면 이렇게 깨알같이 버프도 주고 있고요. 힐도 제공을 하고 있어서 스모키, 카이, 에디는 무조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딜러로 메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진급이 잘 된 원거리 딜러를 쓰시면 되고, 사실상 메이가 가장 진급이 잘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서 진급이 높은 원거리 딜러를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캐릭터가 중요한데 카투투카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발리카라든지 토란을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이제 발리카와 토란을 쓰는 이유는 여기 있는 주문석 효과 때문에 그래요. 이 주문석 효과로 인해서 같이 들어가는 딜러들의 데미지를 어느 정도 많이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서포터를 쓰는 것보다 토란이 있으시면 토란을 쓰시고 발리카가 있으시면 발리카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메아리는 성운수를 쓰셔도 되고요. 용능수를 쓰셔도 되고 둘 중에 가장 데미지가 잘 나오는 걸로 세팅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탈리사에서는 원거리 캐릭터가 강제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카투투카라든지 아니면 에디와 탈렌 이런 것들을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주요 딜러들의 전무 강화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딜을 에디 혼자 넣거나 결국엔 에디의 전무 강화에 따라서 딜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기 때문에 만약에 탈렌의 진급이 무한모드 갈 때까지 좀 어려울 것 같으시면 에디의 전무 강화를 높게 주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탈리사에서도 높은 고점 내시기 바라며 저는 추가적인 내용이 있다면 또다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